피해자, 어, 내 아이가 피해자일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혹 내 아이가 학교 폭력의 피해자는 아니겠지 라는 제목입니다. 음, 그래서 피해 학생의 징후라고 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피해 학생의 징후라고 하는 게 음, 리스트로 있거든요. 가해 학생의 징후처럼. 근데 이거를 볼 때도 어떻게 봐야 하는지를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초반에 어, 작년, 재작년 한 삼 년, 삼, 사 년 전에 쓴 글의 어, 초보, 초보 단계였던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 내용이 조금 더 많이 어, 추가될 수도 있었을 텐데 지금 상태로는 좀 그때 당시의 것으로 썼던 거예요. 그래서 어, 앞으로 그런 일이 또 있으면 걔한테 하지 말라고 말해 라고 하는 게 그 워딩으로 꼭지글에 써 있는 건데요. 음, 이거는 뒤쪽에 이제 제가 얘기하면서 하나씩 할게요. 어, 많은 부모는 아이를 유치원, 학교, 예, 교육기관에 보내면 내 아이가 친구들과 잘 지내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면 어쩌나 걱정도 합니다. 음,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거지만 교육기관에서 생활은 아이들이 감당해야 할 몫이기에 대신 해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걱정되는 만큼 평소에 아이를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합니다. 음, 그런 일이 생기지 않길 바라지만 만약 내 아이가 학교폭력의 피해를 입고 있다면 피해 학생의 징후, 징후만 살펴봐도 금세 알아챌 수 있습니다. 글쎄, 금세라고 표현을 썼는데 꼭 그렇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어느 한 가지 항목만 보고 학교폭력 피해자라고 단정해서는 안 되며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 책에 실려있는 피해 학생의 징후가 스물여덟 가지예요. 네. 근데 스물여덟 가지 중에서 한 가지, 뭐 몇 가지 정도만 해당된다고 어? 내 아이가 피해 학생인가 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게, 왜냐하면 첫 번째가 성적이 급격히 떨어졌다. 두 번째, 일부러 늦잠을 자거나 학원이나 학교에서 무단결석을 한다. 음, 이런 거는 좀 보통의 아이들도 보일 수 있는 반응이잖아요. 근데 이런 말은 꼭 주의 깊게 들어보셔야 돼요. 갑자기 학교에 가기 싫어하고 학교를 그만두거나 전학을 가고 싶어한다. 이거 뭔가 학교의 원인이 있, 있다는 얘기거든요. 왜인지를 알아봐야죠. 그러니까 막연하게 그냥 학교 가기 싫어 라고 하는 학교 등교 거부인 건지, 그러니까 학교 생활이 그 되게 그 뭐, 뭐라죠? 자유로운 영혼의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좀 학교의 규율적인 그 빡빡한 생활을 답답할 수 있어요. 성향상. 그러니까 그런 아이여서 학교를 가기 싫어하는 건지 어, 잘 살펴봐야 되는 거죠. 음.
학교품이나 교과서가 자주 없어졌거나 망가져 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남학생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조금 험하게 쓰면 이럴 수 있고, 여학생도 그렇고 요즘 애들도 교과서 이렇게 낙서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피해 학생의 입장에서 가해 학생들이 뭔가를 자꾸 가져간다거나 아니면 뭔가를 괴롭히는 목적으로 뭘 한다거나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교복이 더럽혀져 있거나 찢겨 있는 경우가 많다. 이것도 그냥 운동 좋아하는 애라 그냥 교복 입고 막 운동한 건지 이것도 봐야 되죠. 음. 그리고 괴롭힘에 의한 다른 아이들의 피해에 대해 자주 말한다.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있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이 괴롭힘을 당하고 피해를 당하는데 마치 자기 일이 아닌 것처럼 다른 아이한테 빗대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런 것도 잘 들어봐야 돼요. 음. 그리고 문자를 하거나 메신저를 할 친구가 없다. 어, 친구 생일 파티에 초대를 받는 일이 드물다. 친구의 전화를 받고 갑자기 외출을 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것들이 다 그냥, 어, 나타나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나타나는 모습만 보고 판단하기는 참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쉽게 판단할 수 있다, 알 수 있다라고 했지만 꼭 그렇지 않아요. 근데 왜냐면 이게 그냥 진짜 피해에 의한 건지 단순히 그냥 이렇게 되는 건지. 왜냐면 여기 보면 전화를 받고 갑자기 외출하는 경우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자신이 아끼는 물건을 자주 친구에게 빌려줬다고 한다. 실제로 빌려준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피해 학생 같은 경우는 빌려줬다고 얘기했는데 알고 보면 뺏기는 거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빌려준 건지 진짜로 뺏긴 건지, 빌려줬다고 말하면서 뺏겼는데 빌려줬다고 말하는 건지. 이게 그러니까 이제 <laughs> 이 경우가 너무 많고, 집에 돌아오면 피곤한데 주저앉거나 누워있다. 요즘 아이들 다 피곤하죠. 음. 그리고 요거는 좀 봐야 돼요. 몸에 상처나 멍자국 아니면 머리, 배 등 자주 아프다고 한다거나 작은 일에도 깜짝깜짝 놀라고 신경적으로 반한다거나 어, 어, 폭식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이상 징후들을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거는 조금 이상 징후거든요. 음. 그리고 초조한 기색을 보며 부모와 눈을 마주치지 않고 피한다. 뭐 이런 것들. 음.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격투기나 태권도 학원을 보내달라고 한다. 이런 건 자기 몸을 지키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피해 학생의 증오이기도 하지만 피해 학생으로 되고 나면 부모님들이 보이는 반응이기도 해요. 어, 우리 아이를 좀 강하게 해야겠다라고 해서 운동을 시키는 경우죠. 음. 게임을 과도하게 한다 이런 건 보통의 아이들도 있으니까.
음, 전보다 자주 용돈을 달라고 하며 때로는 돈에, 부모의 돈을 훔친다. 이런 거 잘 봐야죠. 그러니까 피해 학생이기 때문에 돈을 뺏겨서 진짜 부모님 돈을 훔치는 건지, 아니면 부모님한테 이야기하지 못하고 어딘가 쓰는 용도가 있는 건지, 본인 쓰는 용도도 있거든요. 무슨 게임에 현질을 한다, 현찰을 뭐 한 아이템을 사기 위해서 돈을 쓴다거나, 아니면 뭐 진짜로 고가의 무엇을 본인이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근데 부모님이 원하지 않는 물건이면 본인이 얘기해서 살 수도 있고. 음. 복수나 살인, 칼이나 총에 대해서 관심이 보인다. 전부 다 화를 자주 내고 눈물을 자주 보인다. 이런 감정선에 대한 걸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예전과 다르게 사춘기 아이들은 좀 그럴 수 있어요. 별거 아닌 거에 예민하고 뭐 화도 내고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근데 이게 사춘기의 징후인 건지 피해 학생의 징후인 건지, 아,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춘기의 징후인 건지 가해 학생의 징후인 건지 잘 살펴보셔야 돼요. 잘 살펴보지 않으면 그냥 보여지는 모습만 보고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음. 휴대폰 사용 요금이 지나치게 많이 나온다. 요즘은 뭐 이거 예전에 좀 그런 것 같고요. 음, 문자 메시지나 메신저를 본 후에 당황하거나 괴로워한다. 아, 휴대폰 사용 요금은 그럴 수 있네요. 뭐, 어, 소액결제들이 워낙에 좀 많이 하니까. 요즘은 또 그거에서 더 나아가서 명의를 막 빌려주고, 어, 명의로 핸드폰 개통을 해서 그 핸드폰을 팔고 뭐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 아이들이 점점점 갈수록 이런 것들이 예전과 다르게 보여지는 모습들도 꽤 많아질 거예요. 음. 아, 부모가 자신의 통신기기를 만지거나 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고 민감하게 반응한다. 보통의 사춘기 아이들 그렇죠. 어, 근데 여기서 보는 게 극도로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도로 싫어하는 게 아이 성향상 내 프라이버시를 침해당하는 걸 싫어하는 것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피하고 싶은 것이 있는 건지 잘 봐야 된다는 얘기죠. 음. 에스엔에스 상태의 글귀나 사진 분위기가 갑자기 우울하거나 부정적으로 바뀐다. 상태의 어, 이미지, 상태의 뭐 이런 메시지 이런 것들 잘 보셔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아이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자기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부모님 차단이 제일 먼저라서 이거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음. 뭐 컴퓨터 요즘 스마트폰 이런 거 사용기기는 보, 보통의 아이들도 많이 쓰는 거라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스물여덟 가지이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아까 말씀드린 어, 뭐 멍자국이나 아니면 등, 배, 뭐 어딘가 몸이 아프다거나 아니면 작은 일에도 깜짝깜짝 놀라서 신경적인 반응을 보인다거나 폭식을 한다거나 아니면 감정 변화가 너무 심하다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얘가 평소에 보이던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이상한 모습을 보인다. 이상한 행동을 한다. 라고 하면 그거는 좀 관찰하고 좀 주의 깊게 보고 그다음에 이야기를 나눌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제가 여기 책에서 쓴 것처럼 뭐 몇 가지만 해당한다 그래서 단정 지으면 안 되고 이런 아이의 상태, 상황, 그 다음에 아이의 성격과 기질 이런 것들을 잘, 어, 내 아이의 성격과 기질상 이런 건 이런 거지. 근데 이것도 놓칠 수도 있어요. 그게 사춘기에서 보이는 반응이라고 그냥 지나쳐 버리면 그러면 생각지 못하게 피해 학생의 징후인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잘 보셔야 된다는 거. 쉽지 않죠. 네. 제가 여기가 잘못 썼네요. 금세 알아챌 수 있다라고 했는데 금세 알아챌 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무엇보다 아이와 대화하는 집안 분위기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피해 사실을 내가 힘들다고 힘들고 피해를 받고 있다는 걸 부모한테 알릴 수 있게 아이랑 대화가 돼야 된다는 거죠. 물론 아이는 그런 사실이 있어도 부모에게 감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이가 모든 사실을 부모님한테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 아무리 대화를 많이 하는 집안이라도 음, 표면적이고 힘들지 않고 그냥 이야기를 잘하는 것과 본인의 감정적인 거 이런 것까지 다 이야기하는 것과는 좀 다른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평소 집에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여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아이들의 친구 이름, 이게 아마 부모님 무슨 체크리스트에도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자녀의 친구 이름 그리고 연락처 정도는 알아두셔야 돼요. 친한 친구. 음, 모든 아이를 알 수는 없죠. 그리고 그 학교 관계에 생활하는데 또래 관계 문제가 없는지, 그래야 친구한테도 지나가다가 만날 수 있으면 얘기할 수 있고, 뭐 전화해서 코치코치 캐물을 수는 없겠죠. 음. 그러면 그 친구도 엄마, 너네 엄마 맨날 전화해서 나한테 그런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그 친구 관계도 문제가 생기니까. 음. 그래서 어, 한 번 가해자도 낙인이 되지만 피해자도 낙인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초등 저학년에 이런 낙인 찍히는 게 싫어서 학교 폭력을 열고 싶지 않다라는 부모님도 간혹 계세요. 네. 음, 그리고 어떤 부모님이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음, 그 얘기가 그거예요. 자녀 친구가, 어, 자녀가 친구들한테 괴롭힘을 당한다는 말을 듣고는 어, 교사한테, 담임교사한테 이제 장문의 글을 써서 그리고 통화를 하고 이렇게 했, 했어요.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 학교 시간에 맞춰서 어, 학교를 앞을 갔고, 그리고 마침 그 학생이 온 거예요. 괴롭히는 학생이. 괴롭히는 학생한테 아, 너가 누구구나. 땡땡이구나. 나 누구 엄만데 어, 또 누구한테 아들한테 어, 우리 아이한테 너 얘기 참 많이 들었어. 음, 앞으로도 잘 지내. 이렇게 이 정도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고 나면 교사도 어, 이제 그 아이한테 이제 혼낼 건 혼내고 이렇게 했대요. 그러고 났더니 다행히 그 아이는 괴롭히는 행동을 멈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모는 그 아이한테 가서 협박하거나, 제가 그랬죠. 찾아가서 기다렸다가 협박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야단치거나 이러면 안 된다고. 왜냐면 어, 위협하거나 겁주면 이거는 또 신고당할 수 있어요. 아동학대나 이런 걸로. 그래서 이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 괴롭히는 아이, 상대 아이를 안 만나는 게 부모님이 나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 괴롭히는 아이를 봤는데 어, 부모 마음이 그냥 이렇게 지금 하신 분은 약간 교육도 받으신 분이고 약간 상담 교사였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를 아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보통의 어머님은 상대 아이를 보게 되면 그 아이에 대한 감정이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바로 너 왜 우리 아이 괴롭혔니? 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아이 입장에서는 그 어, 상대 엄마가 찾아와서 자기를 위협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제가 사례를 들은 거지 이게 꼭 맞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런 경우도 있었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 어머님 같은 경우는 음, 내 아이가 워낙에 이렇게 소극적인 아이여서 이런 말을 하거나 이런 자기 표현을 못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어, 얘기한 거죠. 어, 그런 일이 또 있으면 걔한테 하지 말라고 말하라고. 네, 구체적인 방법도 제시해줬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 어, 이거가 참, 음, 소극적이고 피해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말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고요. 가해 학생 입장에서는 이걸 또 무시해버리는 경우도 왕왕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거나 말거나 아니면은 더 비웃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근데 자기 의사 표현은 분명히 할 필요 있어요.
너가 한 행동이 나한테는 힘든 거고 나한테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행동이다 라는 걸 분명히 의사는 밝혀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 그거를 밝히는 것과 안 밝히는 것이 음, 차이가 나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그런 걸 용기 내서 자꾸 이야기해보는, 상대에게 나의 감정과 내가 원하는 것을 전달하는 것. 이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거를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자꾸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상대 아이, 괴롭히는 아이한테 바로 할 수 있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부모님한테, 부모님에게 어, 부모님이 어떤 경우 부당한 것도 아이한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엄마한테, 아빠한테 연습을 하는 거죠. 엄마, 나 그런 거 나한테 하시는 거 저 원치 않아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걸, 음, 할 수 있게 해주고, 만약에 그렇게 했을 때 부모님 어떻게 해야 되죠? 그쵸. 부모님도 그래 알았어. 엄마 그러면 그거 조심할게. 앞으로는 그러지 않을게. 라고 해줘야죠. 그래야 얘가 아, 내가 얘기했더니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상황이 바뀌는구나. 라는 경험을 해야 밖에 나가서도 내가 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집에서 얘기했는데 부모가 무시하고 야 그런 게 어딨어. 엄마 하라면 해. 이렇게 해버리면 얘가 어디 가서 또 밖에 나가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존감을 키우고 자신감을 키우는 거는 집 안에서부터 좀 연습을 좀 하고, 그러고 나와서 밖에 나가서 다른 타인과의 관계에서 또다시 그런 관계를 맺어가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는 일차적으로 어디서 배워요? 맞아요. 부모 자녀 관계에서 배우는 거예요. 거기서 배워서 그리고 사회에 나가서 아니면 학교에 나가서 또래 집단에 나가서 또 관계 맺기를 또 연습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관계 맺는 방법도 자꾸 어른이 되어가는 버전으로 해가는 거죠. 근데 막상 그게 안 되면 내가 어렸을 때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맺었던 그 관계에서만 머물러 있다면 성인이 돼서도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음, 몸만 성장하는 게 아니고요. 마음도 성장해야 되고 정신도 성장해야 되고. 근데 그게 다 어렸을 때부터 계속 누적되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계속 바뀌어가는 거죠. 그래서 부모 역할이 쉽지 않다는 게 저는 이제 나이를 들면 들수록 아이가 커가면 커갈수록 더 느껴집니다. 음, 제가 다른 데 어제 글을 한번 썼었는데요. 그래서, 어, 영유아 때는 단순하게 보육, 그 다음에 양육 이런 거였다면 초등학교 때는 생활 태도, 습관 기르는 이 정도로 조력 그렇게 해주는 교육의 차원에서까지 들어가고요. 사춘기 때는 친구 같은 부모 이런 뭐 말씀을 하시는데 주의, 주의해야 될 게 친구 같은 부모지 친구처럼, 네, 친구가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권위주의적인 게 문제지 권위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부모로서의 권위는 있어야 돼요. 그, 그 어떤 분은 그거를 좀 잘못 해석을 해서 격없이 부모 자녀 관계에서 막 격없이 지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좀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친구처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부모로서의 그 권위는 지켜야 됩니다. 부모로서의 권위도 떨어지면요, 아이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이가 해달라는데 다 해주는. 어, 그게 마치 아이의 자존감을 키워주는 걸로 알고, 그러다 보면 애들이 어떻게 되냐면요, 어른을 가지고 흔들려고 해요. 그거 좋은 방법 아니거든요. 쉽지 않죠. 그러면 성인이 됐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로 그때는 인생의 동반자, 같이 이야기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성인으로서의 그 역할을, 그 관계를 맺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이대에 따라서 부모가 다른 역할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역할로, 어, 같이 생활해 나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laughs> 부모가 쉽지 않은 이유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백 퍼센트 완벽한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다 이제 시행착오 겪어가는 거고. 첫째에서 잘했다고 해서 둘째가 똑같나요? 아니잖아요. 전 하나밖에 없지만 제가 애들을, 아이들을 수업을 하거나 아이들을 만나보면 정말로 천 명이면 천 명의 아이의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첫째에서 통한 방법이 둘째에서는 안 통하고요. 첫째는 안 되던 게 둘째는 또 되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성향과 기질이잖아요. 환경이 같아도 성향과 기질에 따라서 차이가 난다는 거. 그냥 뭐 교육학에서는 항상 환경이, 성격 기질이 먼저냐, 환경이냐, 어떤 게 더 중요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는 그거 갖고 글쎄요, 이게 어느 게 더 중요하고 어느 게 먼저다 뭐 이런 얘기 안 하고 서로 상호 보완적이고 상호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어느 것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환경과 기질을 두 가지가 다 중요하고 음, 중요한 만큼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거. 네. 좀 쉽지 않죠. 네. 아유, 또 이 피해 학생 얘기하다가 부모 역할 얘기하고 기질 얘기하고 <laughs> 정말 많은 얘기를 드렸네요. 네. 오늘은 피해 학생의 징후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면 또 내일은 어, 내일 저기 하죠. 음, 내 아이가 피해자라면 이렇게 하자. 이렇게 대한 약간 솔루션 같은 방법적인 대안을 좀 제시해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도 거의 이제 목요일이라 끝나가네요. 근데 요즘 진짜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나라 날씨가, 음, 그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 점차 지구가 온난화되면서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아열대 기후로 바뀐다. 그래서 막 비가 많이 오고, 이제 더울 때 너무 덥고, 추울 때 너무 춥고, 이건 기후변화에 대한 문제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봄에 비가 그렇게 안 와서 힘든 계절이 있더니, 해가 있더니 올해는 봄비가 꽤 많이 오고 자주 오네요. 봄에 비가 오는 건 농사나 아니면 식물에는 좋긴 하죠. 근데 모든 건 적정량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제가 기후 전문가는 아니어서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어, 날씨에 그, 그렇게 민감하진 않지만 비 오는 날을 썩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 요즘 연일 비가 와서 날씨도 좀 우중충하고 썰렁하기도 해서 이 부분이 좀 그렇네요. 네. 여러분도 그렇지만 음, 어, 봄, 봄 벌써 예년 같았으면 반팔 입고 막 덥다고 해야 될 건데 아직도 긴팔 입고 다니고 어, 좀 썰렁하고 그러네요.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네, 저는 내일 금요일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또 오전부터 <laughs> 강의가 있어서 음, 좀 더 이른 시간에 네, 여러분들하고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밑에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만날게요. 네, 네, 오늘도 하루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